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백인 농부가 운영하는 농장에 몰래 들어온 두 흑인 여성을 살해한 후 그 시신을 돼지우리에 버린 사실이 드러나 여론이 크게 들끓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사건은 지난 8월 중순에 발생했으며 피해자는 마리아 마카토 44와 로카디아 느들로브 35입니다. 남아프리카에서는 시골 주민들이 빈곤으로 인해 버려진 음식을 구하기 위해 백인 농장에 침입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지역 사회에 깊은 충격을 주고 있으며 인종 간 갈등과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논의가 한층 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발생한 끔찍한 사건은 농장주인 자카리아 요하네스 올리비에르와 관리인이 두 흑인 여성에게 총을 쏘고 그 시신을 돼지우리에 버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경찰에 따르면 일부 시신은 돼지에게 먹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피해자 중 마카토 씨의 남편은 총에 맞았지만 가까스로 탈출했습니다. 남아프리카 사회는 이번 사건에 대해 큰 분노를 표출하고 있으며 주민들은 법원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정치인들은 강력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마카토 씨의 아들은 어머니가 단지 자녀들에게 먹일 무언가를 찾고 있었을 뿐이라며 이렇게 끔찍한 결말을 맞이한 현실이 믿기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용의자들은 현재 구금 상태이며 법원은 보석 심리를 11월 6일까지 연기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사건이 남아공의 고질적인 문제인 인종과 성별에 기반한 폭력, 그리고 백인 상업 농장주와 흑인 이웃 간의 갈등을 둘러싼 논쟁을 촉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파르트헤이트 기간 동안 많은 흑인들은 토지 소유권을 강제로 빼앗겼으며 현재 남아공의 주요 상업 농장의 대다수는 여전히 백인 소유입니다. 농촌 지역의 많은 흑인들은 여전히 빈곤한 삶을 살며 먹을거리를 찾기 위해 농장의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많은 백인 농부들은 지속적인 침입을 받아 위협을 느끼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농민보호 운동을 주창하는 흑인 운동가 페트루스 시토는 남아공에서 농민의 삶은 100% 위험에 처해 있다며 정부가 백인 농부 보호 조치를 제대로 시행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그러나 어떤 이유로도 사람을 공격하거나 죽여서는 안 된다며 모든 백인 농부가 이번 사건의 용의자와 같지는 않다고 강조했습니다.